런지를 하다 보면 뒤에 있는 다리의 무릎이 바깥쪽으로 벌어지는 분들이 있습니다. 런지를 할 때 무릎이 벌어지는 대표적인 이유는, 오늘은 많은 분들이 사랑하는 대표적인 하체 운동 스쿼트, 아니 런지에 대해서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런지 잘 하고 계신가요? 열심히만 하고 있진 않으시고요. 다음 자세 중 내 자세인 것 같은데 하는 자세가 혹시 있다면 오늘 영상을 집중하셔야 됩니다. 자, 오늘은 런지할 때 나타날 수 있는 대표적인 잘못된 움직임과 왜 그러한 움직임이 나타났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Let's get it!
첫 번째, 런지는 기본적으로 앞에 있는 다리의 운동이 메인입니다. 특별한 목적을 가지고 뒤에 있는 다리를 강화시키기 위한 게 아니라면 앞에 놓인 다리에 부하가 집중되는 게 좋습니다. 흔히 앞뒤발의 비율이 7대3 또는 8대2라고 많이들 이야기하지만 이런 비율보다는 이 두 가지만 기억해 주세요. 앞다리가 힘들게, 뒷다리는 아프면 안 된다. 런지를 할 때 뒷다리가 아프신 분들은 체중심을 앞쪽 발로 이동하는 것만으로도 쉽게 교정이 가능합니다. 추가로 허리가 아닌 고관절만 가볍게 인사하듯 접어보세요. 더욱 앞발에 체중 부하가 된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런지를 하다 보면 뒤에 있는 다리의 무릎이 바깥쪽으로 벌어지는 분들이 있습니다. 왼쪽은 안 벌어지는데 오른쪽만 벌어지는 분들도 있고 양 무릎 다 벌어지는 분들도 있습니다. 런지를 할 때 무릎이 벌어지는 대표적인 이유는 대퇴근막 장근의 단축 때문일 가능성이 가장 높습니다. 대퇴근막 장근은 다리를 벌리는 외전의 특징을 갖기 때문에 대퇴근막 장근이 단축하게 되면 뒷다리가 내려갈 때 무릎이 옆으로 벌어지게 됩니다. 참고로 대퇴근막 장근은 골반뼈 중에 가장 튀어나온 부분 바로 밑에서 시작해서 장경인대랑 이어져 바깥쪽 경골에 붙는 근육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대퇴근막 장근을 풀고 다시 한번 런지를 해보면 풀기 전보다 훨씬 더 무릎이 일자로 곧게 내려오는 것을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런지를 하는데 앞다리의 무릎이 계속 안쪽으로 무너지는 사람은 중둔근을 떠올려야 됩니다. 중둔근은 한 발로 서 있을 때 우리 몸에서 가장 많은 역할을 해야 하는 근육이라고 생각하면 되는데, 중둔근이 약화된 사람의 경우 무릎이 안쪽으로 무너질 확률이 높습니다. 또 하나, 중둔근은 괜찮은데 반대로 고관절의 내전근이 너무 긴장되었거나 우세한 사람의 경우 역시 런지를 하는 동안 무릎이 안쪽으로 무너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런지를 하는 동안 무릎이 안쪽으로 무너지는 분들은 중둔근을 활성화시키는 운동을 하고 난 다음 다시 런지를 해보길 추천합니다. 추가로 중둔근을 활성화했는데도 무릎이 무너진다면 내전근까지 이완시키고 런지를 해보세요. 런지를 하는 동안 훨씬 더 무릎의 안정감을 느낄 수 있게 됩니다. 네 번째, 런지를 하는 동안 무릎이 앞으로 밀리게 되면 무릎에 전달되는 압박력이 커지면서 통증 역시 증가하기 때문에 충분한 조절, 안정성은 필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런지를 하는 동안 상체가 젖혀진다거나 무릎이 앞으로 밀리면서 뒤꿈치가 지면에서 뜬다면 안 됩니다. 만약 이러한 경우라면 하나하나 나눠서 접근해야 됩니다. 먼저 상체가 계속 젖혀진다면 코어 근육의 약화로 골반과 척추의 중립을 잡지 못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코어 운동을 먼저 진행한 뒤에 런지를 다시 한번 보기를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 뒤꿈치가 들렸다면 앞발과 뒷발의 간격이 좁지는 않은지 체크해야 됩니다. 간격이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뒤꿈치가 들렸다면 앞다리의 종아리 근육이 타이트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종아리 근육을 마사지와 스트레칭을 하고 난 다음 발 간격을 체크한 뒤에 다시 한번 해보길 추천드립니다. 다섯 번째, 마지막으로 런지를 하는 동안 어깨가 올라가거나 팔이 옆으로 벌어지거나 발이 계속 움직이는 분들은 왜 그럴까요? 이러한 특징을 가진 분들은 앞쪽 다리의 안정성이 부족하거나 몸통을 세워주는 코어 근육이 약하거나 앞발과 뒷발의 좌우 기저면이 좁아서 그럴 수 있습니다. 먼저 앞쪽 다리의 안정성을 위해선 아까 말씀드렸던 중둔근 운동을 먼저 하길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로는 좌우 발 간격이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즉 기저면이 좁을수록 밸런스 잡기는 어려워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좌우 발 간격만 조금 넓힌다면 밸런스 잡기가 조금 더 수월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스틱이나 기둥을 잡고 하기를 추천드립니다. 사실 지금 같은 유형의 분이라면 어느 한 근육의 문제라기보다는 런지, 즉 한 다리 운동을 하기에는 전체적인 몸의 밸런스가 많이 부족한 분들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둥이나 스틱을 가볍게 잡고 천천히 중심을 잡으면서 결국엔 안 잡고 하는 방향으로 progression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리어 런지를 하신다면 코어 슬라이더를 활용하는 것도 좋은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런지를 할 때 나타날 수 있는 5가지의 잘못된 자세와 해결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런지가 정말 좋은 운동이지만 아무리 좋은 운동이라도 제대로 하지 못하면 통증이나 부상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오늘 영상을 다시 한번 시청한 뒤에 본인의 자세를 체크하면서 올바른 운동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다음 시간에는 오늘 알려드린 해결 방법으로 직접 자세를 교정하는 교정운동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다음 영상을 기대하신다면 알람 설정을 꼭 해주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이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 늘 감사합니다.